다다다다다. 따라라라. 난쟈타운 콜라보 카페에 왔어요. 이건 우리 메이씨 파르페고요. 이건 저의 음료수예요. 리쿠야 잘 먹을게.
연모 씨가 사줬어요.
네, 제가 사줬어요.
전 이 마시멜로
그 마시멜로 진짜 신기하다.
이거 드세요.
어, 진짜 그래도 돼요?
응, 당연하지. 당연히 되지.
감동받았어. 잘 먹을게요. 음, 마시멜로 맛. 이건 뭘까? 먹는 걸까, 안 먹는 걸까?
먹는 거 같은데 약간 전병 같은 거 아닌가?
음, 맛이 한 개도 없어. 한번 먹어볼래? 음, 맛이 한 개도 없지.
음, 진짜 아무 맛도 안 난다.
맛이 한 개도 없어요. 무슨 맛인가요?
진짜 상큼한 딸기 맛.
어머, 나 이거 진짜 그냥 티야, 티. 빨리 이거 섞어야겠어. 진짜 아무것도 안 나는 티야. 어, 깜짝 놀래라. 티긴 했어. 이름이 티였어. 맛이 한 개도 안 나요. 헉! 어머, 어머, 세상에 어떤, 어떤 이 미친. 어, 먹어볼래? 이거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잖아. 맛이 하나도 안 나.
캔 디저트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 많이 먹어.
이런 티라도 사랑해주겠니?
이런 티라도. 나 얘 엄마야.
엄마, 이런 티라도?
엄마, 이런 저라도 <laughs> 사랑해주. 얘네들이 무슨 관계 같아?
나 알아.
알아? 아, 맞아. 나 아이돌 맞지? 미안해.
나 봤어.
고민, 고민.
나 순간 생각 안 나서 나 본지 진짜 한 삼 년 됐거든?
응.
순간 생각 안 나서 무슨 관계냐고 해가지고 사랑하는 사이? 형은 동생을, 동생은 형을 사랑하지.
그치. 혹시 오실 분이 있다면 드시지 마세요. 아, 약간 웬들이 음식을 담당했고요. 랜들이 디저트를 <laughs> 담당한 것 같습니다. 이거 두 개로 망상이나 해야겠다.
초코푸딩.
푸딩이야? 커피 푸딩?
초코푸딩 아니야?
초코 푸딩이네. 나 이거 먹어서 미각이 마비됐어. 이 배지랑 어, 이게 특전이었어요. 특전, 트리거 특전. 그리고 오 주년 캠 배지랑 짠, 이렇게입니다. 아, 아, 트리거랑 리쿠랑 매조 갖고 싶어요. 입어보겠습니다. 두근, 아, 근데 트리거는 아니다. 어?
남의 아빠 아들이 나왔어요. 남의 아빠 아들. 여기에 얘네 아빠 나오면 좋겠다. 저는 료상도 좋고 아네사키 언니도 좋아해요. 가보겠습니다. 오잉? 헉! 좋아하는 사람이 나왔어요. 너무 좋아. 좋군요. 오늘은 뭔가 랜덤 깡이 괜찮은 깡이군요. 먼저 오 주년부터 까볼게요. 열여섯 종이면은 아이돌 애들 다 있는 거죠. 리쿠가 이번에 엄청 예쁘게 나와서 리쿠 가지고 싶은데, 어? 빨간 색깔! 헉! 헉! 저 금손인가 봐요. 헉! 너무 좋아. 어떡해. 너무 좋아. 짠. 나왔습니다. 너무, 너무 기쁘네요. 이것까지 텐이 나오면은 진짜 대박인데 그 정도까진 바라지 않고 트리거는 다 사랑하기 때문에 아무나 나와도 상관. 와우. 뭐죠? <laughs> 오늘?
오늘도
아리가또. 금손, 금손.
오늘 약간 텐의 날인가 봐.
네, 오늘 텐의 날이에요.
텐 디저트도 맛있었고.
<laughs> 짠.
비상이었어.
타지 생활을 한다면 이걸 올려두고 외로움을 좀 달래는 방법이 있지 않을까요? 약간 검은 충동 올라올 때 이 아들들의 얼굴을 보면서 내가 왔다 갔었노라. 근데 이제 이건 어떻게 들고 갈까요? 너 거 어딨어?
부끄러우니까 말 안 할래.
아, 안 돼. 어딘가에 있습니다. 짠. 아이돌리쉬 세븐 웨하스가 오십 퍼센트 세일한다는 얘기는 들었어요. 친구들한테. 일본에서 세일을 한다. 근데 갔는데 박스가 딱 한 개 남아있어서 제가 얼른 get해왔습니다. 이건 이제 아이돌리쉬 세븐 관련해서 친구들을 만나거나 아이돌리쉬 세븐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사실 몇 없어요. 얼마 남아있지 않습니다. 저 진짜 오랜만에 만다라케 가서 진짜 쓸어오려고 작정을 했는데 아이돌리쉬 세븐이 얼마 없는 거예요. 할 말이 없습니다. 거기서 저는 진짜 원래 가쿠텐을 별 생각이 없어요. 저는 이 사랑을 텐리쿠텐, 리오리쿠 이렇게 먹어가지고 가쿠텐은 그렇게 생각이 별로 없었는데 예뻐서 샀어요. 뭔가 되게 감동적인 이야기일 것 같죠?
이렇게 되게 좋은 말이 쓰여져 있을 것 같아서. 어머, 텐 생일이에요. 아이돌리쉬 세븐 친구들이 놀러 왔나 봐요. 걔네들도 왔네요. 그 리와레 선배님들. 어머, 옷 스타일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지 않, 마음에 들어요. 옷 스타일이. 제가 생각하는 거랑 너무 다른 이유로 이분이 울고 계셨어요. 짠! 아, 이거는 긍이가 준 코이츠라는 앤데요. 그 미야노 마모루라는 성우분의 굿즈래요. 조금 복잡합니다. 바풀이 아니라 코이츠입니다. 쭈. 아이돌리쉬 세븐 좋아하는 친구들이랑 이렇게 만남을 한번 가졌었는데 그때 긍이가 전해줬어요. 그 참고로 미야노 마모루 씨는 아이돌리쉬 세븐에 나오진 않습니다. 그리고 아이돌리쉬 세븐 이거는 저기 상자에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우와, 뜯었습니다. 하나만 까서 먹어볼게요. 또 쿠조텐이 나오면 진짜 웃기겠다. 저는 근데 지금 바라는 게 여기 트리거랑 버전은 상관없어요. 저 티, 트리거랑 아이돌리쉬 세븐 중에 제가 좋아하는 게 피타조도 좋긴 한데 요즘에는 메쪼랑, 아니, 리쿠는 원래 제 딸이고 요즘 미쪼가 끌려가지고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가 고파가지고 한 개만 먹을래요. 짠, 이거를 먹어볼게요. 이거 바닐라 맛, 바닐라 맛인가? 헉! 저는 뭘까요? 저는 뭘까요? 바닐라 맛이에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제가 예전에 트리거 쿠조 텐을 뽑았거든요. 라디맨. 이거, 이거를 딱 한 개 샀는데. 이 세상엔 거짓말 같은 일도 자주 일어나네요. 왜냐면 저는 이제 이 웨하스들을 친구들한테 줄 거기 때문에 너 이거 나오면 나 줘! 라고는 못 하잖아요. <laughs> 주는데. 저의 남편이 놔줬습니다. 맛있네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엔 여행지에도 한국에서도 새벽에 나가는 위험한 행동을 하면 안 돼요. 새벽에 혼자 나가는. 둘은 좀 괜찮아요. 이상한 사람들은 언제 어디서 마주칠지 모른답니다.
긴자에 갈 거예요. 기...
なんですけど、ここをポチッと押して、で、写真を取得。で、キューアールコードで、はい、ダウンロードできます。
아, 우와. 음. 그래서 これが八乙女学校ですか？
はい、そうです。こちらが、えっと、テンさんですね。
こちら。아, 와.
どっちも可愛いです。 <laughs>
저는 이거를 샀어요. 영어 이기지 못하고. 굉장히, 굉장히 좋은 곳이군요.
かっこいいですね。
아, 오늘은 정말 생각보다 재밌는 하루를 보냈어요. 혼자서도. 전 혼자서도 정말 잘하나 봐요. 히히. 진짜, 진짜, 진짜 그냥 보러 간 거였거든요. 얼마 전에 트리거 오빠들이 메종코세의 ambassador로 <laughs> 발탁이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그래서 저는 트리거를 정말 좋아하는 팬으로서 ambassador 되신 이후에 아, 너무 좋다 이러고 있었는데 혼자 있기도 하니까 뭐하지 하다가 그래 긴자에 가보자. 긴자에 메종코세 매장이 있으니, 매장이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보자. 혹시 트리거 때문에 오셨냐고 그랬더니 아 맞다 그랬더니 그럼 이 층에 안내를 해주실 거다 해서 올라갔어요. 근데 제가 그때 이미 그 질문에 대답을 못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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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으 이러니까 아, 한국인이라고 <laughs> 말했어요. 그러니까 아 죄송한데 한국어는 안 되고 아 그분 할, 하실 수가 없고 그 일본어랑 영어가 가능하다. 내가 아, 아 괜찮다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올라가가지고 번역기를 쓰시면서 거기 직원분이 저를 이렇게 한 분이 담당을 해주셨는데 엄청 열심히 해주시더라고요. 영어랑 번역기를 쓰시는데 제가 <laughs> 영어를 정말 못해서 일본어로 <laughs> 대화했어요. 결국엔. 다른 나라 사람이 와도 되게 친절하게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서 해주시는 것도 정말 감동이었고, 들어가서 이 쿠죠텐이 이 화보에서 쓴 이게 뭔지 이렇게 하나하나 다 보여주시더라고요. 있더라고요. 이 메종코세의 안에 있는 브랜드 제품들을 쓰신 거예요. 이 쿠죠텐 씨가. 그래서 그걸 이렇게 한 개 한 개씩 설명을 해주시고 발색도 보여주시고 그래서 어, 너무 감동받았어요. 오타쿠와 약간 현실과 병합된 문화를 처음 해보는데 되게 되게 진심으로 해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쿠죠텐 씨의 화장품을 다 본 다음에 아, 야오토메 가쿠의 제품은 어디 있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분께서 아, 가쿠상의 제품을 보고 싶으시면 꺼내드리겠다고 하고 이렇게 꺼내와서 보여주시는 거예요. 제가 또 여기서 감동을 받은 게, 우린 그냥 쿠죠텐, 야오토메 가쿠라고 말하는데 그분들은 텐상, 가쿠상이라고 말해주시면서 그 번역기를 가쿠상이라고 쓰시다가 한자가 틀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분이 굉장히 <laughs> 죄송해 하면서 아닙니다. 가쿠상이라고 해주시고 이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사람들을 비웃지 않아 주시는 것만으로도 저는 진짜 감동이에요. 왜냐면은 전혀 그렇지 않은 문화에 있다가 그런 문화의 분들께 이렇게 받으니까, 서비스를 받으니까 진짜 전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이 아, 메종코세 정말 좋은 브랜드예요. <laughs> 저 메종코세에 푹 빠져가지고 이 사용한 이 섀도우 제품, 아 근데 제가 다른 거는 안 봤어요. 섀도우를, 섀도우만 발색을 봤어요. 왜 그랬지? 아, 왜냐면은 <laughs> 솔직히 말해서 패키지가 취향이 아니었어요. 화장품을 살 때 패키지도 하나의 중요한 요소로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패키지가 취향이 아니었는데 이거 그냥 섀도우 발색이 너무 괜찮고 반짝이 떨어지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어, 이게 딱 붙는 느낌이라 잘 떨어지진 않아요? 라고 말해가지고 그러면은 이걸로 한 개 주세요 해서 저는 한 개만 사고 갈 생각이었습니다. 그게 근데 그분이 이제 말씀을 하시기 시작하신 거죠. 이제 이걸 샀으니까 보통 특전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아, 이거를 오천 엔을 사시면은, 오만 원을 사시면은 선물을 준다. 그러니까 특전을 준다. 이래가지고 그럼, 그, 그래서 계산기를 두드려 주시면서 이건 얼마고 얼마가 남았는데 이거를 추가하시면은 그 상품이 있다. 그래가지고 일본에 와서 면세가로 립이랑 핸드크림을 조금 사고 싶었어요. 그래서 뭐 말했죠. 립 제품 추천해달라고. 레드 립에 글로시한 제형 추천해달라고 해가지고 패키지도 귀엽고 발색도 제 취향인 거를 사다가지고 아, 근데 그것도 되게 정성스럽게 해주고 제가 고민을 조금 많이 하니까, 그러니까 코세에 있는 모든 제품들을 다 보여주셨어요. 그 글로시하고 레드 계열. 거기 안에서도 색깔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렇게 핑크 레드 계열 이렇게 발색을 해주시면서 이거랑 이게 나랑 잘 어울릴 것 같다고, 이게 귀엽다고 이렇게 저 이렇게 보아주시고 하고, 색깔을 고르니까 테스트할 수 있게 립, 립 리무버랑 이렇게 다 챙겨주셨어요. 그냥 아니 그렇게 비싼 립도 아니었거든요. 그게 립이 삼만 원대였는데도 그렇게 서비스를 해주시니까 너무 좋았어요. 계산을 하려고 하니까 저한테 혹시 여행 오셨냐 해서 아 여행이 왔어요 이러니까 혹시 여권 갖고 계시면 면세를 해드릴게요 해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해서 이렇게 샀어요. 가격이 진짜 저렴해요. 이렇게 세 개를 사가지고 tax를 받아서 오천오백 엔에 샀어요. 딱 떨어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여행 끝물이라 현금이 별로 없는데 파스모로도 예전에는 결제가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 오니까 파스모로도 결제가 편의점도 되고 어, 식당도 되고 그냥 카드 쓰는 매장 거의 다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안 되는 데도 물론 있지만 근데 여기는 파스모 결제가 되는 데여서 제가 모두 거의 많은 현금을 파스모에 넣어놨기 때문에 파스모로 결제를 하였어요. 그 면세품이라 뜯을 순 없지만 이게 그 보습도 괜찮고 향기도 괜찮은 핸드크림이고요. 이게 그 쿠죠텐 씨가 <laughs> 바르셨던 화제, 화제 섀도우입니다. 저는 더 이상 올해 화장품을 사지 않을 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을 잘못한 게 있어요. 이게 너무 예쁘다 보니까 틴트를 사러 간 거였거든요. 립 틴트를. 물 제형을 사고 싶어가지고. 근데 또 립스틱을 사버렸네요. 얼마 전에 안 쓰던 립생 그 틴트를 다시 쓰니까 그 제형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일본 가면은 사야지 했는데 또 똑같은 걸. 사람의 취향이 변하진 않나 봅니다. 이번 일본 방문은 진짜 저의 일 플러스 쿠죠텐 씨의 아 그리고 이것도 받았어요. 아 근데 진짜 너무 괜찮, 너무 좋지 않아요? 얘네, 얘네 특전이라고 면세 봉투에 안 넣고 따로 빼주신 것도 애플리케이션으로 알게 됐다가 되게 감동을 받고 가네요.